야, 어제 나바스 왜 이렇게 못했냐? 아니, 나바스 근데 유효슈팅 일곱 개인데 여섯 골 먹혔대. 어, 나바스가 약간 부진하긴 했어. 너무 그 수비가 안 좋긴 했는데 <laughs> 코스타리카 세대 교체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런 팀들이 레전드들 오래 써먹거든요. 우리나라는 세대 교체 항상 잘 돼요. 어, 레전드들 거의 서른이면은 은퇴해버리잖아. 세대 교체를 할, 할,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손흥민 세대 교체는 누가 해야 되나? 정우영, 정우영이 해야 되나? 미드필더적으로는 이강인이. 홍현, 홍현석은 이제 국대 뽑힐 것 같아. 월드컵 끝나면. 내 생각에 홍현석은 아시안컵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월드컵이라 새로운 도전하기 애매해서 못 뽑은 거지. 심지어 왼발잡이야. 귀하디귀한 왼발 공미예요. 오른쪽 엄원상, 토트넘 양현준. 우리나라 젊은 왼발이 없다는 게 흠이야? 아니야. 왼발. 지금요, 우리나라의 K리그에 보면은 열아홉 살, 스무 살 이런 때 풀백들 엄청 많아. 이태석도 이태석이고 K리그 진짜 딥하게 보잖아? 풀백이 넘쳐납니다, 지금. 어, 그래서 이번 월드컵 끝나면은 하나하나 다 가라고 한 번씩 해보고 하면은 주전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 근데 삼선이 없어. 삼선이 약간 삼선이 다 나이가 많아요. 손준호도 구이고 정우영도 그렇고 이수빈, 그나마 이수빈, 진짜 그나마 이수빈이네. 아, 튼튼하게 생겼죠? 어, 국가대표 아직 안 뽑혔어. 한번 짜볼까? 심심한데? 월드컵 후를 어떻게 할까? 음, 진짜 월드컵이 왜냐하면은 여태까지 사 년 동안 썼던 선수 올스타 느낌이라 새로운 도전을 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최근 일 년간은 양현준도 뽑혔는데 못 나왔잖아, 월드컵에. 그래서 월드컵 후에는 어떻게 이렇게 좀 바뀔지, 어, 미리 보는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멤버가 될 수도 있고요. 이제, 이제는 새로운 선수를 짜자자작 써볼 것 같아요. 나이가 서른 살인 선수들은 어, 무시하는 건 아닌데 약간 젊은 선수 위주로 꾸며, 꾸려보자. 어, 좀 더 미래를 위해. 어, 아시안컵 말고도 더 미래를 위해 하면 어떻게 될까? 우선은 톱은 조규성이죠. 어, 조규성 몇 년, 구십팔 년생. 좀 젊은 선수로 한번 꾸려보자. 그리고 이번에 후보 선수로 뽑힌 오현규 선수. 어, 이게 많이 거, 거론되고 있죠. 윙어, 윙어를 따로 두자. 어, 윙어는 양현준, 엄원상, 엄원상 고정이지. 오른쪽은 엄원상, 엄원, 양현준도 근데 오른쪽 아님? 토트넘 뛸 때 오른쪽에 뛰던데. 아, 이승우 구십팔이에요. 어, 이승우 그러면 써, 이승우 괜찮은데? 이승우 구십팔이네, 이제 보니까. 너무 오랫동안 봐서 그 느낌이 없어. 어, 이승우 뭐 K리그, 이번 K리그에서 뭐 못한 것도 아니고, 단지 월드컵 직전이라 그때서야 폼이 올라서 쓰기 좀 애매했던 거지. 그리고 아직 이동경, 이동준, 있-, 이동경, 이동준, 정상빈. 아, 그랬죠. 아, 황희찬 아직 있습니다. 황희찬 아직 젊어. 그 황희찬 구육 라인까지 넣어보자고. 나상호도 우선 넣고. 정상빈 젊다. 진짜 오현규보다 젊은데요? 여기서 진짜 좋은 점은 오현규는 군필입니다. 어, 빨리 갔다 왔어. 조규성도 군필이고 이승우도 뭐 면제죠? 어. 아, 자구형 없네? 자구형 윙어에 넣을까? 정, 정우영 무조건 넣어야지, 이제 보니까. 이선은 넘쳐나? 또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다른 선수가 또 치고 올라오면 또 미드필더? 미드필더? 이강인 때리, 우선 이강인. 그리고 백승호 아직 있습니다. 황희, 황인범 넣어야겠네. 황인범. 아, 홍현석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홍현석. 손흥민? 아니야. 구이는 뺄게요. 어, 이게 손흥민도 뭐 사 년 뒤에 볼 수는 있겠지만은, 어, 좀 더 미래, 좀 더 미래를 보는 겁니다. 아, 송민규, 윙어의 송민규 넣겠습니다. 구십육 년부터 계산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십육 년 라인이 이제 차세대 국대 라인이니까 계속. 강원 김동현? 아, 김동현? 김동현 있고 그 전북에, 아, 그 누구지? 아니, 김동현 선수 잘하지. 김동현 선수가 조금 그 우리나라 칼빈 필립스 느낌이죠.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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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전북에 김진규, 어, 김진규. 나 김진규 진짜 좋아하거든요. 스루패스에 환장한 선수거든요, 이 선수. 맨 앞에 라인만 보고 있어. 어, 스루패스만 주려고. <laughs> 패스 도전적인 선, 게 엄청 마음에 드는 선수예요. 관중석 이 층을 노리는 그 김진규 말고요. 수비는요, 우선 김민재, 김문환 넣자, 우선. 어, 김문환 구 호까지는 넣자. 차세대니까. 어, 우리나라 지금 풀백들이 약간 나이가 있잖아요. 진짜로 지금 K리그 딥하게 보시는 분들은 완전 풀백들의 유망주가 엄청 많아, 우리나라. 한 지금 구구공공공일 이 라인인가? 구이구, 하여튼 뭐 설영우, 이태석 등등. 어, 진짜 사이드백은 월드컵 끝나고 풀백이 한 명씩 기대해보면은. 아, 윤종규. 맞아, 수원에프씨 그 박민규 선수 잘했던데. 어, 대충 이런 선수들, 어, 있다. 어, 그리고 풀백 더 많다. 이거보다 유망주 더 많아. 어, 대충 생각나는 선수들만 좀 이거고. 센터백? 센터백 누구 있지? 김민재, 정승현? 뭐 여기, 어, 정승현 구사야? 뭐 수비수니까 넣어봅시다. 생각해보면 박지수도 구사인데? 대충 뭐 이 정도까지 구사까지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수비수는. 조유민도 구십육 년생이야, 이제 보니까. 그리고 또 완전 더 어린 선수들은 정태욱 등등. 수비는 약간 고참이어야 돼. 골키퍼가 있나요? 우선 송범근이네. 아, 이한범? 이한범 넣을래. 서울에서 잘하더라. 공, 공공 라인 하나 넣을 거면 나 이한범을 넣고 싶어. 어, 키퍼가 약간 누굴 넣어야 될지 모르겠네. 양, 여러분이 생각하는 양한빈, 어, 피파에서 한국 맞춰보신 분, 어, 양한빈 이런 선수들 다 나이 있어. 구십일 년생이야. 성윤 선수도 구십일 년생인가 그래요. 구십사 년생이네? 그럼 넣자. 어, 김영광 넣으라고요? 이렇게? <laughs> 영광 옹? 어, 골키퍼는 베테랑이 가야 돼. 아, 근데 김승규, 조현우도 그때 가면 너무 베테랑이잖아. 약간 중간 라인 없나? 아, 난 강현무 넣고 싶은데. 근데 강현무 계속 한 번씩 부상당해가지고 강현무 진짜 폼 진짜 잘하는데. 아, 인천 김동원. 인천에 진짜 잘하는 선수 많은데 골키퍼. 나는 그 선수 좋아해요. 이태희 선수? 골키퍼는 약간 너무 지금 선수들이 오래 자리를 잡아가지고 원래 이게 골키퍼는 이게 텀이 기, 텀이 커 좀. 몇 진짜 십 년 넘게 하고 바뀌고 하는 거라 그 중간중간이 약간 애매하긴 해요. 웬만하면 싹 다 K리그고요. 이게 왜냐하면은 해외에 지금 가 있는 선수들은 아직 우리가 볼 수가 없으니까. 왜 해외에 이제 그 뮌헨의 이현주 선수 이런 선수들도 엄청 많아요. 그 유럽에. 근데 아직 우리가 볼 수 없으니까 못 본 거지. 이거는 K리그에서 입증된 선수들이 많아서 K리그가 많은 거지. 그 선수들이 한번 일군 무대 딱 나오면은 바로 여기 들어간 그게 엄청 좋죠. 그리고 여기 있는 선수들 거의 다 해외에 금방 가요. 군대 문제만 해결되면 진짜로. 어, 군대 문제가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커가지고. 여러분 맨날 일본 유망주는 맨날 유럽 가는데 독일 가는데 왜 우리나라 못 감? 못 감의 이유는 진짜 군대 문제 하나 때문입니다. 진짜로. 같은 급이어도 군대 문제 때문에 못 가. 그래서 오현규 선수는 군대 빨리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오현규 선수는 금방 해외 갈 것 같은데? 애초에 J리그는 몇 년 전인가 멘데스 사단이랑 협업했던 걸로 기억. 아니야, 우리나라도 그런 가단은 엄청 많아요. 연결고리는 엄청 많아. 유럽이랑. 연결고리가 없어서 못 가는 게 아니야. 우리나라 선진국이잖아요. 근데 진짜 군대 때문에 못 가는 거지. 근데 또 어쩔 수 없어. 뭘 탓할 순 없지. 어. 하여튼 뭐 대충 이렇게 가다가 나오나요? 여러분이 또 기대하는 유망주들이 있을 겁니다. 어, 기마디 기대하는 유망주들 댓글에 써주시면은 어, 재밌게 의견 나눠봐요. 아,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너무 즐거웠고요. 어, 더 즐거우세요. 전 가보겠습니다. 빠이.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